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곡성군 겸면 칠봉리에 있는 임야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삼십 분 거리, 겸면사무소 차량 오 분 거리, 옥과 아이씨 차량 십 분 거리, 곡성군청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이 매물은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임야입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토지 면적은 총 만 칠천육백이십이 제곱미터로 약 오천삼백삼십일 평입니다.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지만 토지 경사도가 완만하여 농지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